안녕하세요, 케사장입니다. 이번에는 지친 몸을 달래기 위해 조금 좋은 술을 가지고 왔는데요. 사마롤리 마그니피코 글렌로티스입니다. 얘가 글렌로티스 1986 빈티지예요. 마그니피코 시리즈는 이제 사마롤리가 안토니오 이후로 조금 고가 라인들을 많이 가져오기 시작했는데, 신기하게도 마그니피코 시리즈는 대부분 퀄리티가 좋았습니다. 물론 이제 가격이 높아서 그런 것도 있고. 근데 마그니피코라고 다 맛있진 않은데 대체적으로 확실히 cask를 좀 좋은 걸 고르긴 하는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1986 빈티지고 36년 숙성인데 판매가가 한 500만원 후반대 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각도면 똥처럼 생겼어. 와, 이렇게 보면 똥 같죠?
진짜. 네.
이렇게 보면. 그래서 여기서 보고 나비가 똥 위에 앉아있는 거. <laughs> 이거 증류기입니다. 좋은 거 좀 먹고 싶어갖고. 이거는 천천히 마셔요. 비싼 거니까. <laughs> 아, 좋다. 오랜만에 이 자본주의 냄새.
향이 다른.
그 백화점 오면은 그 약간 향수칸 가면 나는 그 향 나요. 아, 좋다. 좀 충전되는 것 같아. <laughs> 역시 지친 심신을 달래줄 때 최고는 캐피탈리즘입니다. 좋은 아이템을 갖거나 쓰거나. 얘는 꽃향기랑 벌꿀, nutty함 너무 좋아요. 약간 그 요거트 느낌도 많이 나고요, 향에서. 이렇게 평을 할 때 노즈에 3개 이상의 말을 할 수 있는 게 너무 행복하다. <laughs> 요즘 위스키 중에 노즈 맡았을 때 텍스처 3개 꼽으라고 하면 거의 꼽을 수 있는 게 알코올, 플라스틱, 아세톤. 진짜 재미가 없는 거야. 요즘에 그래서 제가 찍는 게 조금 재미가 없었거든요. 신제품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신제품이 다 그런 건 아닌데, 저는 이제 뭐 예를 들어 보틀이 리뉴얼 되거나 아니면 뭐 좀 저가 라인에서 뭐 최근에 이제 탈리스커 엔트리 뭐 하나 나왔잖아. 이런 거 찍는데 현타 오는 거예요. 아, 이것도 무슨 얘기를 해. 그래서 요즘에 안 하고 있다가 오늘도 와서 좀 힘들었는데 이거 향 맡으니까 기운이 좀 납니다. 좋다. 꿀, 비누, 오일, 약간의 후추. 굉장히 오일리해요. 약간 그 쓴맛 없는 그 extra virgin oil? 이런 느낌 좀 있고.
Nutty함 뒤에 오는 이 살짝의 숨어있는 후추향이 매력적입니다. 좀 더 따를 걸 그랬어요. 다 먹었네. 하지만 내일을 위해, 내일 아침에 또 미팅이 있거든요. 내일은 또 투자사와 미팅이 있습니다. 투자사는 나구나. 네, 클라이언트를 만나러 갑니다. <laughs> 역시 좋은 건 너무 빨리 끝납니다. 어렸을 때 처음으로 스타크래프트 나왔을 때 PC방 갔는데 잠깐 정신 차리니까 1시간 끝났다고 하거든요. 약간 <laughs> 얘도 금방 끝나네요. 컨니 어땠어?
일단 너무 맛있고 굉장히 주시하고요. 이렇게 화사한 느낌도 많이 나고 노즈에서는 약간 샤인머스켓 같은 캐릭터, 팔레트에서는 재밌는 게 약간 도토리 같은 맛도 좀 느꼈던 것 같고 전반적으로 너무 예쁘고 맛있는 위스키인 것 같습니다.
<laughs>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형수님은 어땠어요?
이렇게 좀 고가의 위스키를 처음 먹어봐가지고 한번 먹어봤는데 좀 되게 균형감 좋네라고 느낀 게 되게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좀 그런 말을 되게 몰랐는데 이거 먹자마자 아, 이런 의미구나라는 걸 좀 알게 될 만큼 균형감이 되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오, 맛을 잘 보네요. 자, 여기까지입니다.